혈기는 목회자의 무덤. 1998년 필자가 마닐라 위성도시인 안티폴로시의 한 지역에서 원주민을 위해 교회를 개척하고 현지인 한 청년과 함께 일을 하면서 그가 임금을 받고도 제대로 일을 하지 않아 그에게 화를 낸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 청년의 눈 속에서 살기와 분노의 감정을 느끼고 내가 큰 실수를 했구나 라고 생각하였다. 앞으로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려면 분노를 표출해서는 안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는 25년 동안 선교를 하는 동안 더 이상 원주민을 향하여 화를 낸 적이 없었다. 현지인들이 일을 할 때 게으름을 부리고 시간만 때우려고 하며 나를 속이려고 할 때도 그들에게 분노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분노가 마음속에서 올라올 때 그 자리를 떠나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신다면 내가 저들보다 나은 것이 있는가? 라고 자문해 볼 때 어쩌면 내가 저들보다 더 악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자 분노가 가라앉고 그들을 품어줄 수 있었다. 그러자 그들이 자발적으로 일을 잘하는 것을 보면서 혈기는 목회자의 무덤이라고 말한 어느 목사님의 말씀이 떠올랐다. 선교지에서 많은 선교사들이 한순간의 분노로 그동안 피땀 흘리며 쌓아온 사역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많이 보았다. 어느 선교사는 현지에서 초등학교를 설립하고 운영하는 중에 현지인 여교사의 잘못된 행동을 보면서 분노하여 순간적으로 그녀의 뺨을 때리는 큰 실수를 범했는데 그 일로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사람인 이상 화를 낼 수는 있지만 분노가 올라올 때 그 분노를 잘 다스리지 못하면 선교사역뿐만 아니라 목회와 인생의 모든 인간관계에서도 실패할 수밖에 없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야고보서 1장 19절, 20절.
멍멍이탕에 목숨을 건 목사.
필자가 필리핀 일로일로의 한 지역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 당을 건축하고 고등학교 건물을 건축하는 과정에서 필자가 전혀 몰랐던 한국의 한 목회자로부터 후원을 받아 건축을 마무리하고 현지 사정상 고등학교를 운영하지 못하고 그 지방 목회자들이 요청에 따라 신학교를 하게 됐었다. 그 후원자는 보신탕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았다. 필리핀에는 어느 지역 할 것이 없이 통통하게 살이 찐 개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리고 값을 지불하지 않고 개 한 마리 정도는 쉽게 얻을 수 있다. 그 목사는 그것을 보고 필자에게 선교사님, 보신탕 한번 해먹게 필리핀 현지인에게 부탁하여 개 한 마리만 잡아달라고 부탁을 하였다. 그러나 필리핀에서는 개고기를 먹는 것이 동물 학대죄에 해당하고 또 개고기를 먹는 행위는 필리핀 사람들에게는 야만적이라고 여겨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정을 그 목사에게 자세히 설명하고 정중하게 그의 부탁을 거절하였다. 그런 사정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를 저지르고 말았다. 그와 함께한 일행들이 필자의 선교지 방문 일정을 정하고 일로일로에 거주하는 다른 한인 선교사에게 개고기를 부탁하였던 것 같다.
필자는 그들의 방문 일정을 연락받고 그들을 위해 모든 준비를 마치고 주일 밤 일찍 잠이 들었는데 밤 11시경 누가 교우 회당 대문을 세차게 두드려 나가보니 그 한인 선교사가 하얀 비닐봉지에 가득 찬 것을 내밀면서 이거 개고기인데 K 목사가 부탁해서 가져왔으니 냉장고에 넣어두라고 하는 것이었다. 너무나 황당했으나 곧 바로 그의 부탁을 거절하고 그에게 그것을 돌려주면서 내가 선교비 지원을 못 받아 선교사역을 그만둔다고 할지라 도 이것은 받아줄 수 없습니다라고 하며 그를 돌려보냈다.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필자의 마음속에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정말 잘하였구나라는 감동이 있었다. 개고기와 함께 그를 돌려보낸 것이 그에게 미안하고 또 방문한 목사들에게도 미안한 마음이 있었지만 필자의 마음은 기뻤다. 그런데 다음날 새벽에 일찍 도착한 K 목사의 얼굴은 밝지 못했고 분노의 감정이 얼굴에 나타나 있는 것을 보았고 서로 반갑지 않고 마지못해 악수하는 정도로 지냈었다. 당일 저녁 필자와 아내가 일찍 잠든 사이에 그는 택시를 불러서 타고 그 한인 선교사가 거주하고 있는 집에까지 찾아갔고 그 개고기를 가져와서 삶아 와인과 함께 먹었다고 한다. 아침에 그 일행 중 한 사람이 그 사실을 필자에게 전해주었는데 그 사람은 개고기에 목숨을 걸었구나라고 생각하였다. 그 다음날 개고기 먹은 다른 한 목사가 갑자기 몸에 열이 나고 머리가 아프고 한기가 들고 하여 병원에 데리고 가는 소동이 있었다. 한 목사의 개고기에 대한 식탐이 선교지의 분위기를 흐리게 하였고 또 자신의 추한 모습을 드러내 보인 한 사건이다.